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 안에서 다녔도다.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그들의 거처에 있고 그들 가운데에 있음이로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이에 붙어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같이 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아멘.
시편 55편은 큰 근심과 고난 속에서 괴로워하며 기도하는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1절, 2절에서 절박하게 호소합니다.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라고 합니다. 이렇게 절박하게 호소하는 것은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입니다. 다윗은 악한 원수들로 인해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4절 하반절에 보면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다고 합니다. 5절에서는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다고 합니다. 다윗은 지금 그저 그런 위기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이 바로 눈앞에 다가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두려움과 심한 공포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극도의 공포감을 견딜 수가 없어서 도피하고 싶어합니다. 6절에 보면 다윗은 내게 비둘기처럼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고 싶다고 합니다. 멀리 날아가 광야에 머무르고 싶다고 합니다. 다윗은 지금 성읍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읍은 강포와 분쟁이 가득합니다. 악인들이 득세하며 의인을 잡아 죽이려고 합니다. 이런 곳을 떠나서 광야로 가고 싶은 것입니다. 다윗은 광야를 피난처로 생각합니다. 이 광야는 황량하고 건조한 곳입니다. 또 척박합니다. 하지만 이 광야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던 곳입니다. 다윗은 그런 광야로 가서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고 싶은 것입니다. 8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8절 말씀 읽습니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다윗을 죽이려는 원수와 악인들의 위협은 다윗에게 불어닥치는 폭풍과 광풍입니다. 이 폭풍과 광풍을 벗어날 수 있는 피난처는 광야입니다. 광야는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써 모든 것이 보장되는 곳입니다. 이런 광야로 피하고 싶다는 다윗의 고백은 사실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겠다는 고백입니다. 그는 공포스러운 악인과 원수의 위협 앞에서 하나님께로 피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은 자신을 해하려는 악인과 원수들을 멸해달라는 호소입니다. 이들은 강포와 분쟁으로 성읍을 고통스럽게 하는 자들입니다.
9절 하반절에 보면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라고 다윗이 말합니다. 대단히 거친 말인데 그만큼 이 악인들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이 악인들로 인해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습니다. 악독과 압박, 속임수가 성에 가득합니다. 다윗은 이런 악인들을 하나님이 철저하게 무섭게 심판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12절로 14절은 절친한 친구의 배신으로 인해 괴로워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금 다윗의 원수가 되어서 다윗을 해치려고 하는 자가 누구냐? 성읍 가운데 악을 자행하는 무리 가운데 누가 있느냐? 바로 다윗의 친구였던 자입니다. 다윗은 그 친구와 아주 가깝게 지냈습니다. 함께 재미있게 의논하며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함께 예배하며 신앙적인 이야기도 나누었던 사람입니다. 14절에 보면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라는 구절이 있는데 여기서 의논이라는 단어는 비밀스러운 내용을 의미합니다. 이 친구는 어떤 친구냐? 다윗과 아주 깊은 비밀스러운 이야기, 마음속 깊은 이야기까지 함께 털어놓으며 교제했던 그런 친구였던 겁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악을 행하는 자요, 다윗을 죽이려는 자입니다. 만약에 처음부터 원수였던 자가 다윗을 죽이려고 했다면 다윗이 미리 알고 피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절친한 친구가 배신해서 자신을 죽이려고 하니 피하지도 못하고 곧 잡혀 죽을 위태로운 상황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다윗이 얼마나 괴롭고 힘들겠습니까? 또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차라리 친구가 아니었더라면 그렇게 아프지 않았을 것이고 그렇게 분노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배신으로 인한 분노와 아픔 가운데서 악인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신은 구해달라고 다시금 호소합니다. 그 내용이 15절부터 21절입니다. 다윗은 원수들에게 죽음이 임하기를, 그들이 산채로 스올에 내려가기를 바랍니다. 악독이 그들 가운데 도사리고 있기에 하나님이 그런 심판을 내려달라고 호소하는 겁니다. 더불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신의 기도는 들으시고 구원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16절, 17절 말씀 또 한번 읽어보십시오. 16절, 17절 읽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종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아멘. 다윗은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거듭해서 탄식하며 기도합니다. 이 간절한 기도 소리를 하나님이 반드시 들어주시고 자신을 구원하시리라 그렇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을 대적하는 자들은 아주 많습니다. 대적들이 달려드는 전쟁과 싸움의 상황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자신의 생명을 구원하시고 평안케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대적들을 낮추실 줄을 믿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런 원수 대적들의 심판을 믿고 있는 것은 그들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무조건 다윗의 편을 들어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 역시 자기의 대적들이라고 무조건 멸해달라고 호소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이렇게 대적의 멸망을 호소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대적들을 멸하시리라고 확신하는 것은 이 대적들이 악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악하기 때문에 다윗은 그들을 멸해달라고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악한 자이기 때문에 그 악한 대적들을 하나님이 반드시 멸하시고 자신을 구원해 주시리라고 믿고 있는 겁니다. 이런 맥락에서 다윗은 다시금 이 대적 원수들이 악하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19절 하반절부터 21절에 보면 그들은 악에서 돌이킬 생각을 전혀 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변함없이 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기와 화목했던 친구를 배신하며 언약을 깨뜨리는 자들입니다. 말과 행실이 너무나도 다른 위선자들입니다. 겉으로는 아주 좋은 말을 하지만 마음으로는 상대방을 죽일 그런 간악한 음모를 꾸미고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런 악인들이기에 그들의 멸망을 호소하며 더불어 그들의 심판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단락인 22절, 23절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인과 하나님을 무시하는 악인이 최종적으로 어떤 결과를 맞이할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22절에서 다윗은 자기 자신을 너라고 부르면서 스스로 격려하고 있습니다. 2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다윗은 자기의 모든 짐을 여호와께 맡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않는 분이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위태로운 상황에서 모든 짐을 여호와께 맡깁니다.
더불어 다윗은 하나님이 악인들을 파멸시키시고 그들의 수명이 반으로 단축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심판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23절 맨 뒤에 보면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이 시를 끝내고 있습니다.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이것이 다윗의 결론적인 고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세상 모든 관계가 다 변한다 하더라도 여호와 하나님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내 편에 섰던 사람들, 절친한 친구, 심지어 부모, 형제, 자녀가 나를 배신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한 분만큼은 절대로 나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또한 악인들을 절대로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벌하시고 심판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상황에서 우리의 짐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짐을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위태롭고 절망적일 때, 전적으로 믿었던 사람의 배신으로 인해서 아파하고 괴로워할 때, 악인들에게 고통당할 때 하나님께 그 모든 짐을 맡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요동치 않게 해 주실 것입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아무쪼록 오늘 하루 그리고 남은 인생 살아가실 때 나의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나는 주를 의지하리라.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극심한 고통과 절친한 친구의 배신으로 인하여서 또 심각한 위기 상황으로 인하여서 크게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괴로워하는 다윗이 하나님께 모든 짐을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든든히 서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믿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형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고 의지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짐 여호와께 맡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시간도 하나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우리의 모든 짐을 주께 맡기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짊어지고 힘들어하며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짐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던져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시간 우리에게 다시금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